자, 그거는 표시해놓고 별표고 그냥 여기서 한 팔십 퍼센트 이해한다. 예를 들어 볼게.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다. 그러면 gx란 함수가 있을 것이다. 알겠나? 에프엑스 곱하기 조금 고급 개념이다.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란다. 다시 한번 문제 간다. <clears throat> 에프엑스는 엄연하게 일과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다. 나머지는 연속. gx에 대해선 연속. gx는 뭔지 모른다. 뭔지 모른다. 알겠니? 그 다음에 두 함수가 곱하면 새로운 함수가 되지. 맞지? 정신 차리고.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된단다. 이해됐니? 여기까지 문제가. 오케이? 곱했는 것이 요하는 일과 마이너스에서 불연속이잖아. 맞지? 근데 에프엑스, 지엑스 곱했는 것이 모든 실수 x의 연속이 되게 한단다. 그런 지엑스의 조건이 뭐냐면 그런 지엑스의 조건이 뭐냐 하면 그런 지엑스의 조건이 뭐냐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는다라는 것이다. 두 함수가 곱했는데 한 함수가 일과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다. 그런데 곱했는 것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다. 그런 지엑스의 조건이 뭐냐면 일과 마이너스 일을 근으로 갖는다. 이런 말이다. 알겠나? 오케이? 그러면 이 예를 너가 다 정리해놔서 거기다 하든지 해놔라. 이거는 중급 이상의 문제다. 그냥 쌤 마음대로 할게. 이렇게 돼서 뭐다? 여기서 뭐 이렇게 돼서 이렇게 진행됐다 하자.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삼이고 이게 에프엑스다. 됐니? 그 다음 지엑스의 구조를 봐라. 자, 한번 보고 하자. 근을 갖는데 함수잖아. 근을 갖는단 말이 x축과의 교점이지, 맞지? 됐니? 지엑스를 몇 개 그려볼게. 이렇게 해도 된다 이 말이다. 또 지엑스를 더 그려볼게.
두 개 정도만 그리면 너가 조금 이해 안 되겠나? 삼이고 마이너스 이고 이런 식으로. 알겠니? 지 원 엑스, 지 투 엑스. 바로 보고 이야기해라. 이해해라. 자, 곱했는 거지. 오케이? 다른 거는 연속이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알겠니? 연속, 연속이면 곱하면 항상 연속이겠지. 맞지? 근데 지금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불연속이라 했잖아. 마음대로 쓰면 잡았다 봐라. 마이너스 일에 좌극한 얼마고? 마이너스 일이지. 언니 이제 볼 줄 아나? 그럼 네가 대답해라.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이지. 오케이? 근데 여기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얼만데?
영,
영. 됐나? 그럼 곱하니까 뭐 되나, 건우야? 영. 됐나? 됐나, 이러면? 됐나? 함수값 얼마고? 다 내 니가 대답해야 된다. 함수값 얼마?
마이너스
함수값 마이너스 일에서 함수값
음, 삼,
삼. 함수값 얼마?
영,
영. 곱하니까 영 됐지? 좌극한 다시 좌극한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지? 좌극한 얼마고? 점점점 작아지면서 영 됐잖아, 맞지? 좌극한 영, 함수값 영. 오케이? 우극한 얼마? 영. 맞지? 아니 미친. 우극한 얼만데? 삼. 맞지? 당황했다. 니한테 물어봐야겠네. 좌극한 삼. 좌극한 얼만데? 좌극한 얼만데?
영,
영. 보이나? 영이지? 맞지? 되겠나? 이해하겠나? 무슨 논리인지? 무슨 논리인지 이해하겠나? 이런 점에서 일로 가도 이 새끼가 영 되잖아, 맞지? 함수값도 영 되잖아, 맞지? 이 새끼도 뭐 되노? 점점 점점 커져서 영 되잖아. 점점점 작아서 영 되잖아. 그래서 모든 게 영 되게 조건다니까. 그 야가 불연속점이 있는데 곱해서 연속이 되잖아. 그 말은 이 불연속점은 이 자식이 뭘로 간다는 거야? 근으로 가져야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근으로 가지기만 하면 돼. 이해됐니?
이해됐어? 그 이런 개념이야. 일의 좌극한은 영이야. 일의 좌극한은 영이니까 영 곱하기 영은 영이 되는 거야. 일의 함수값도 영이야. 함수값도 영이니까 곱하니까 영 되겠지. 일의 우극한이 고마 이상한 값을 갖겠지. 안 되겠어. 근데 야가 뭐다? 영 돼주니까 영이 되겠지. 그래서 연속이 되게 하는 값은 이거를 근으로 갖는다 이 말이지. 알겠니? 그리고 요 문제만 풀고 잠깐 정리할 시간 좀 줄게. 고급 개념이다. 에프엑스가 <clears throat> 일 집어넣으면 칠, 팔, 삼, 일 집어넣으면 삼, 일 집어넣으면 삼 아니지. 불연속. 맞지? 불연속. 스텝 투지. 스텝 투야. 알겠지? 쉬운 문제는 아니야. 스텝 투야. 에프엑스에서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되지. 맞지? 얼마? G 얼마? 일은 영. 근으로 가지면 되겠지. 이해해라. 그러면 G 얼마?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K가 영 돼야 되니까 K는 얼마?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알겠니? 개념적인 사고. 오케이?